자, 반갑습니다. 김기자입니다. 자, 오늘 시월 십일일 여러분들한테 주말 동안 두산에너빌리티 어떤 흐름으로 갈지, 이 신고가를 갱신했던 두산에너빌리티인데 이 흐름 속에서 흐지부지하게 다시 한번 조정을 갈지 아니면 장대 양봉으로 다시 한번 좋은 흐름으로 갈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호재거리, 이슈거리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자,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면 이 알고리즘으로 인해서 다른 분들도 도움받을 수 있게끔 되니까 한 번씩 해주시고, 저희 채널도 많이 성장할 수 있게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자, 댓글창 열어놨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목표가, 자, 십만 원 가보자, 자, 이십만 원 가보자, 신고가 다시 한번 가보자 라는 긍정적인 댓글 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자, 저희가 구독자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월 삼십일 날 발표를 할 거고요. 자, 구독자 이벤트 참여 방법은 구독해주시고 댓글창에 어, 긍정적인 댓글 써주시고 삼십 명 어, 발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물 준비해드렸으니까 구독자 이벤트도 많이 많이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이 드디어 시장이 기다렸던 신호, 바로 두산에너빌리티가 십만 원 간다라는 이 증권사에서 장밋빛 전망이 현실화가 되고 있습니다. 자, 어제자 주가가 무려 십사 퍼센트 가까이 급등을 하면서 사상 신고가를 다시 한번, 어, 갱신을 했습니다. 자, 단순한 이 단기 반등이 아니라 이제는 진짜 대세의 상승이다. 초입 단계에 섰다라고 보시면 되고, 왜냐, 이 두산에너빌리티를 둘러싼 이 재료들이 하나같이 앞으로 수주 폭발과 실적 서프라이즈를 가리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일단 이 주가 급등의 핵심 배경은 신한투자증권 목표가를 십만 원 리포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그리고 이 증권사의 내용들을 보시면 하반기 두산에너빌리티 예정된 대형 이 수주들이 엄청난 확장 지을 경우, 자, 올해 이 가이던스인 십조 어, 칠천억 원에 훌쩍 넘는 실적 달성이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시장에 기대했던 수준보다 훨씬 큰 수주 잔고를 확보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 중심에 바로 이 뉴스케일 파워와 이 전력구매 계약, 이 피피에이가 있죠. 자, 이건 단순히 이 계약이 아니라 두산에너빌리티가 직접 만든 이 에스엠알 기술 기반으로 기업 전용 원전 전력 공급 계약을 맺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즉 이 에스엠알이 드디어 상용화 단계에 넘어섰다라는 첫 신호탄입니다. 자, 이러한 계약이 체결되면 두산에너빌리티 에스엠알 사업은 더 이상 이 기대주가 아니라 실적주로 바뀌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타이밍에 정말 기가 막힙니다. 왜냐면 지금 이 전 세계가 다시 한번 이 원자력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미국 아칸소주, 그리고 영국의 롤스로이스, 그리고 이 최근에 이 필리핀까지 신규 원전 건설을 나서고 있죠. 여기에 이 체코 대통령이 직접 두산 이 코다파워 공장을 방문하면서 이 터빈을 직접적으로 점검을 했습니다. 자, 체코 원전 프로젝트는 이미 이 삼조 팔천억 원의 규모 가스던스에 잡혀가 있는데 신한증권은 여기에 추가 증액 가능하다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자, 체코 원전 확장이 되면은 두산에너빌리티 올해 실적은 가이던스 초과 달성을 가능성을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사 분기, 이 사 분기에는 더 큰 모멘텀, 바로 에이피이씨 정상회의가 기다려지고 있고, 이 회의의 거점으로 원팀코리아, 즉 한국전력, 한수원, 두산에너빌리티, 삼성물산, 이 한국원전 컨소시엄이 미국 원전 시장에 본격 진출할 수 있는 안구체화 될 예정입니다. 자, 이건 단순히 뉴스가 아니라 두산이 글로벌 원전 패권 경쟁의 중심에 서로 들어가 있다는 뜻이고, 자, 지금 주가가 칠만 원대지만 향후 이 에스엠알 수주가 본격화되고 이 체코 그리고 미국 프로젝트까지 이어진다면 시총 자, 오십조 원도 결코 허황된 얘기가 아닙니다. 자, 두산이 가스터빈, 풍력, 수소, 에스엠알까지 아우르는 이 무탄소 에너지 원스톱 기업으로 재탄생 중이기 때문입니다. 자, 시장이 이러한 구조 변화를 가장 먼저 이 주가에 반영시킵니다. 자, 어제자처럼 십오 퍼센트 가까운 급등이 나온다는 것이고, 여러분들이 이 시장 두산에너빌리티 단순히 이 조선 중공 업주로 보시면 안 되고, 이 에이아이 시대 전력 인프라 그리고 글로벌 이 에스엠알 공급망의 중심, 이 차세대 에너지 대장주로 인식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이거는 단기적인 테마가 아니라 십 년짜리 성장 서사의 서막이다라고 생각하시고, 자, 한마디로 말해 이 흐름 두산에너빌리티 십만 원 넘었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정확히 보여주고 있고, 원전의 부활, 이 에스엠알 상용화, 글로벌의 수주 랠리 세 축이 동시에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시장의 방향은 이미 정해져 있다. 지금의 숫자는 확신의 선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러분들이 이 삼 개월 동안 매집했던 여러분들 투매 물량 절대 던지지 마시고 삼 개월 후에 이 외인과 세력들의 매집 과정이 끝나면 다시 한번 거래량 터지면서 크나큰 양봉으로 시작할 것이다라고 저는 시월 십일 날 말씀드렸고, 여러분들이 이 시점에서 저랑 함께 갔던 분들은 이 구간에서 투매 물량 안 던지시고 다시 한번 비중 높이시고, 자, 매수에 들어갔던 분들은 다시 크나큰 수익으로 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지금 제 영상을 첫 번째로 보고 있다, 처음 보고 있다라고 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대응 전략 짜시고 타점 제대로 잡으신다면, 자, 윗구간에 들어왔던 분들, 지금 손실이 나고 있다라고 하신 분들, 아니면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자, 여러분들이 이 시점에서 신규 매집을 해야 된다, 신규 매수로 들어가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지금 저와 함께 같이 가실 거고 타점 제대로 잡고 수익 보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도록 하니까 한 번씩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여러분들 해주실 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창 열어놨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다시 한번 칠만 오천이백 원 찍었던 두산에너빌리티지만 자 십만 원 가보자. 자 이십만 원 가보자. 신고가 다시 한번 돌파해보자라고 긍정적인 댓글 써주신다면 이 긍정의 힘으로 두산에너빌리티 좋은 흐름으로 갈 수 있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게 지금 구간 절대 투매 물량 구간 아니다라고 말씀드리고, 월요일날 장시작과 동시에 다시 한번 크나큰 양봉 형태로 갈 수 있는 이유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호재거리와 이슈거리가 계속 나오는 이유고, 전 세계가 이 에이아이 시대로 간다고 한다면, 이 데이터 센터가 굉장히 많이 세워진다고 한다면 원전으로 다시 한번 수급이 들어올 수 있고, 자 에스엠알에 대한 부분에서 크나큰 수혜주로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 원전과 에스엠알 누가 합니까? 두산이 하기 때문에 이 전력난이 이겨낼 수 있는 게 원전과 에스엠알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에이아이 수급이 원전 테마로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투매 물량 던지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지금 현재 칠만 오천이백 원을 찍었던 두산에너빌리티지만 이 수급창을 보시면 자, 개인 여러분들이 또 삼 거래일 연속 어떻게 됐습니까? 칠백칠십만 주를 매도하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파란 색깔 지표가 개인 여러분들의 수량인데 이 부분 어떻습니까? 아래로 쭉 떨어지고 있죠. 자, 보시면 이 과거에 일 차 파동이 있었던 부분도 자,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상승 부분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자, 개인 여러분들이 지금 봐봐요. 자, 개인 여러분들은 이 매도를 하면서 그 부분 외인과 기관이 그 부분에서 매집 과정에 이르러고 주가가 상승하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개인 여러분들은 고점에서 다시 한번 들어오고 이 오랜 기간 박스권 이어지니까 겁먹고 흔들리셔서 자, 어떻게 되겠습니까? 투매 물량 던지시니까 이 보유량이 낮아지면서 이 부분 이 외인과 기관들은 그 물량을 받아먹으면서 주가를 다시 한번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투매 물량 던지시면 안 된다. 겁먹고 흔들리시는 구간이 아니라 이 외인과 기관들의 세력들에 의해서 의도로 인해서 다시 한번 눌러지고 있다. 주가가 육만 오천 원을 못 넘게끔 공매도 세력들이 숏커버링과 숏스퀴즈를 다시 한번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구간에서는 절대 나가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다시 한번 칠백칠십만 주를 가까이 던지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와 함께 갔던 여러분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시 한번 이 구간에서 비중 높이시고 분할 매수로 다시 수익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 생겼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다시 한번 볼 수 있는 분들은 절대 이 구간에서 어, 매도 금지다라고 말씀드리고, 자, 고점으로 다시 한번 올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이 고점 부분에서 다시 여러분들과 매도 타이밍 잡아드릴 겁니다. 하지만 지금 구간에선 매도 금지다라고 말씀드렸고, 자, 여러분들이 삼 개월 동안 이 구간 너무나도 흔들리시고 겁먹었다라고 한들, 잠깐의 양봉이 나왔다고 한들 매도 금지다라고 말씀드렸고, 더 크나큰 상승이 이어질 수 있는 두산 에너빌리티니까 너무 여기서 흔들리시면 안 된다. 지금 이 조그만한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한들 이 조그만한 수익 보려고 여러분들이 주식합니까? 저는 절대 아니라고 보고, 지금 이천이십육 년 이 개월 남았습니다. 이 개월 동안 여러분들 수익 챙겨들 수 있게끔 도와드릴 테니까 이 마지막에 연말에 맛집 가시고 여행 다닐 수 있게끔 도와드릴 테니까 지금 구간은 뭐다? 매도 금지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와 함께 같이 가실 분들은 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여러분들한테 돈과 이 금전적인 요구 절대 안 합니다. 여러분들한테 바라는 거 뭐다? 구독과 좋아요다. 그리고 신고가라고 한 번씩 써주시고, 여러분들의 목표가 두산에너빌리티 백만 원 갔으면 좋겠다. 자, 백만 원 써주세요. 그리고 백오십만 원 가고 싶다. 백오십만 원 써주시고 긍정적인 댓글 써주시면 제가 말씀드렸던 뭡니까? 시월 삼십일 날 구독자 이벤트 진행되고 있으니까 꼭 한 번씩 해주시고, 자, 삼십 명 라이브로 저녁 시간대 삼십 일 날 해드릴 겁니다. 삼십 명 뽑아서 엄청난 큰 선물 드릴 테니까 꼭 한 번씩 시월 삼십일까지 구독자 이벤트 참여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증권사 매매 동향을 보시면 제이피모간, 그리고 모건스탠리, 골드만삭스만, 자, 엄청난 매수세로 들어왔어요. 자, 그런데 이게 말씀드렸던 이유가 뭡니까? 외인 같은 경우, 이 세력 같은 경우는 엄청난 정보력이 있다. 자, 개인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지 않은 정보력으로 인해서 주가를 올리고, 자, 그 부분에서 개인 여러분들이 고점에서 다시 한번 붙는다면 외인과 세력들은 어떻게 합니까? 주가를 내린다고요. 자, 매도세를 던지고 다시 한번 여러분들 공포심에 빠뜨리는 이 행보기간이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한테 대응 전략 짜드리고 타점 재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구간에서 절대 매도 금지다라고 말씀드리고, 이 고점에서 다시 한번 상승하고 그 부분 흐지부지하게 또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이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 타이밍에는 어떻게 해야 된다? 분할 매수로 다시 한번 들어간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이 구간은 절대 매도 타이밍 아니다. 좀만 더 상승하고 그 가격 얼마 원에 사야 된다, 얼마 원에 팔아야 된다. 자, 일일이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이 구간에선 나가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뉴스 하나가 났는데, 자, 한국 기다려라, 반도체에 올인한 베트남 작전하고 원전 짓겠다라고 뉴스 기사가 났습니다.
요 안에 있는 내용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 주가, 두산에너빌리티 주가 왜 오를 수밖에 없는지 확실하게 보여주는 뉴스다라고 말씀드리고, 자, 바로 베트남이 반도체 산업을 키우려고 무원전 정책을 폐기하고 본격적으로 원전을 건설하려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게 단순히 전력 인프라를 확충시키는 정도가 아니라 베트남이 제이 한국을 넘어서 글로벌 반도체 허브로 올라서겠다라고 국가 전략인 핵심이에요. 이게 왜 두산에너빌리티한텐 기회냐? 자, 먼저 베트남 자, 먼저 베트남은 엔비디아 씨이오 이 젠슨 황이 직접 가서 베트남을 엔비디아 제이 고향으로 만들겠다라고 어, 선언을 했을 정도로 반도체 중심 국가로 급부상 중에 있습니다. 이미 인텔 그리고 르네사스, 마이크로칩 이 같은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이 베트남에 공장을 깔고 있고 앞으로 사 년간 엔비디아만 육조를 넘게 투자를 합니다. 자, 그런데 반도체 산업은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이 전기 안정성이에요. 팹이 일 초만 전력이 끊기더라도 수천억 원의 이 손실이 발생하기 때문에 베트남이 이제는 원전 없이는 불가능하다라고 판단을 내린 거고, 그래서 이번에 베트남 정부가 원전 계획을 불발시키고 자, 한국전력과 원전 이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자, 이게 왜 중요한 이유냐? 한국의 원전 기술, 특히 이 두산에너빌리티 원전 기자재 기술 세계적으로 독보적이기 때문입니다. 두산은 이미 체코, 이 폴란드, 루마니아에서 원전 수주를 따내고 있고, 뉴스케일과 이 미국 에스엠알 기업들의 핵심 파트너로 지정되고 있기 때문에, 즉 원전, 이 베트남 원전 도입이 본격화가 된다면 그 파이프라인 가장 먼저 이름 올 수 있는 게 바로 두산에너빌리티다라는 것이고, 베트남의 이 삼십오 년까지 육 점 사 기가와트, 자, 오십 년까지 십사 기가와트 규모로 원전을 짓겠다고 발표를 했는데, 이거는 대형 원전 여섯 개에서 일곱 개 수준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정도 수조 원의 단위 프로젝트들이 줄줄이 이어질 거라는 얘기고, 한국 원전 기술 이미 미국과 이 유럽에서 검증된 만큼 베트남도 안정적이고 효율적인 K 원전을 선택하는 겁니다. 자, 결국 이게 어떤 그림으로 이어지느냐, 바로 두산에너빌리티 글로벌 원전 수주 폭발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지금 체코, 그리고 폴란드, 그리고 루마니아 이어서 이제 동남아시아까지 어, 이어진다. 이 베트남 시장까지 이어진다라고 하신다면 하반기 수주 모멘텀 완전히 다른 레벨로 올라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게다가 이번에 에이피이씨 정상회의를 기점으로 미국 시장의 진출까지 구체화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전문가들이 두산에너빌리티 목표가를 십만 원을 제시를 했던 겁니다. 자, 구만 천 원에서 목표가 구만 천 원에서 십만 원으로 올랐다라는 것은 두산에너빌리티 더 크게 올라가실 거고, 자, 지금 이 삼 개월 동안 횡보하고 있던 구간에서 이 박스권 이탈했다라는 건 뭡니까? 더 크나크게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삼 개월 동안 여러분들 너무나도 고생 많았고 흘러가는 부분 다시 한번 크나큰 이 차 파동 준비하자라고 말씀드렸고, 이 차 파동 지금 초입 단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두산에너빌리티가 원전 기대감으로 일 차 파동 후에 삼 개월 동안 매집 과정에 이르렀고, 여러분들한테 여기서 뭐 했다? 자, 매도 금지다. 자, 분할 매수로 들어갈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렸고, 자, 지금 칠만 오천이백 원을 찍었습니다. 이게 지금 고점이겠습니까? 고점이 아니다라고 말씀드렸고, 지금 일 차 파동 길게 나왔을 때, 자, 이만 원에서 육만 원, 자, 칠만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차 파동 초입 단계인데 여러분들이 여기 구간에서 매도해야 됩니까? 절대 아니라고 말씀드리면서 거래량 또한 크나크게 많이 터지고 있진 않습니다. 일 차 파동 후에 이 월요일, 다음 주 월요일장 대응 잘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렸고, 크나큰 양봉 쭉쭉 올라갈 수 있는 두산에너빌리티다. 하지만 수직으로 올라가는 종목은 없습니다. 자, 올라가는 척 하다가 변동성이 있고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이 있고 다시 한번 이 차 파동한다. 그리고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올라간다. 이런 식으로 계단식으로 깡충깡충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가격 조정과 변동성 이 안에서 대응 전략 잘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렸고, 제가 여러분들이 이 구간 어, 대응 전략과 타점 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얼마 원에 살아야 된다, 얼마 원에 팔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거고, 재료든 이슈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면서 방향성 제대로 잡고 타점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자, 주말 동안 영상 제작하고 추석도에도 영상 제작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 드렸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돈과 이 긍정적인 요구 절대 안 하지 않습니까? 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영상 보시고 도움받고, 자, 손실이 나는 게 아니라 수익을 볼 수 있게끔 도와드릴 거고, 이십육 년 두 달 남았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두 달 안에 여러분들 여행 다닐 수 있도록 도와드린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신고가 지금 이 구간 매도 금지다, 매도 금지 라고 긍정적인 댓글 써주시고, 자, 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여러분들의 목표가 그대로 써주세요. 십만 원, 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백만 원 가보자, 백오십만 원 가보자. 이러한 긍정적인 댓글 써주신다면 두산에너빌리티 영상 보시는 분들 이 구간 안에서 절대 매도 안 하시고 더 한번 상승할 수 있겠구나 라고 투매 물량 유도하는 구간 없게끔 여러분들 크나크게 상승할 수 있도록 영상 매도 금지다라고 말씀드리고, 두산에너빌리티가 월봉으로 보시면 자, 이 박스권 오랜 기간 이어가다가 이 박스권 올라갔습니다. 올라섰고 지금 칠만 오천 원 과거에 있는 물량까지 올라섰다라는 것은 자, 윗구간까지 크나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뜻이고, 칠만 오천 원까지 올라왔다라는 것은 자, 십만 원, 자, 이십만 원까지 훌쩍 갈 수 있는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최고점 십사만 육천 원을 찍었던 두산에너빌리티인데 현 시점 이 에이아이와 데이터 센터 그리고 이 반도체 공장이 굉장히 많아질수록 뭐다? 재생에너지로는 감당할 수 없다. 뭐를? 전력을. 하지만 이 전력 보충을 뭐로 합니까? 원전이 하죠. 그리고 에스엠알이 합니다. 야, 이 구간에서 원전과 에스엠알 대장주 뭡니까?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자, 그러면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매도해야 되겠습니까? 아니라는 거죠. 분할 매수로 다시 한번 들어가고 비중 크게 크게 올라가게끔 비중 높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구간 매도 금지다라고 말씀드리고, 다시 한번 수급이 원전으로 쏠렸을 때 자, 칠만 오천 원이 뭡니까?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훌쩍 갑니다. 하지만 수직으로 올라갔다가 다시 기간 조정과 변동성 오기 전에 여러분들과 대응 전략 짜드리고 타점 제대로 잡으셔서 수익 보게끔 만든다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이러한 호재거리와 이 다른 나라가 다시 한번 원전을 꺼내드는 순간부터 두산에너빌리티 크나큰 상승폭으로 올라가게끔 만들 겁니다. 여러분들 수익 많이 챙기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꼭 한 번씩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서 오늘은 두산에너빌리티 마무리하도록 하고, 내일 또한 이 재료든 이슈든 발표하면서 영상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면서 마지막으로 또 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